7월 16일 수요일 영적 성장을 위한 100일 가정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찬송가 212장 1절 3절 부르시겠습니다.
겸손히 주를 섬길 때 괴로운 일이 많으나 구주여 내게 힘 주사 잘 감당하게 하소서. 구주의 귀한 인내를 깨달아 알게 하시고 굳건한 믿음 주셔서 늘 승리하게 하소서.
이 시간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성경 전도서 9장 13절로 18절까지 말씀입니다. 내가 또 해 아래에서 지혜를 보고 내가 크게 여긴 것이 이러하니 곧 작고 인구가 많지 아니한 어떤 성읍에 큰 왕이 와서 그것을 에워싸고 큰 흉벽을 쌓고 치고자 할 때에 그 성읍 가운데에 가난한 지혜자가 있어서 그의 지혜로 그 성읍을 건진 그것이라. 그러나 그 가난한 자를 기억하는 사람이 없었도다. 그러므로 내가 이르기를 지혜가 힘보다 나으나 가난한 자의 지혜가 멸시를 받고 그의 말들을 사람들이 듣지 아니한다 하였노라. 조용히 들리는 지혜자들의 말들이 우매한 자들을 다스리는 자의 호령보다 나으니라. 지혜가 무기보다 나으니라. 그러나 죄인 한 사람이 많은 선을 무너지게 하느니라. 아멘. 우리는 종종 크고 강한 것이 이긴다라고 생각들을 합니다. 힘 있는 자가 성공하고 목소리가 큰 사람이 세상을 움직인다라고 여깁니다. 하지만 과연 그것이 맞는 말일까요? 오늘 본문은 그런 세상의 기준에 도전장을 던집니다.
전도자는 한 가지 지혜로운 이야기를 들려줍니다. 14절과 15절 말씀을 보시면 작은 성읍에 큰 왕이 쳐들어왔고 그것을 막아낸 것은 권력자도 군사도 아닌 가난하지만 지혜로운 한 사람이었다라는 겁니다. 그러나 그 지혜자는 곧 잊혀졌습니다. 세상은 힘 있는 사람만을 기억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지혜 있는 자의 말을 귀하게 여기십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 우리가 붙잡아야 할 지혜자의 충고 두 가지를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 먼저는 이 지혜는 큰 능력보다 가치가 있다라는 겁니다. 18절 말씀에 전도자는 이렇게 말합니다. 지혜가 군사의 무기보다 낫다라고 말합니다. 이 말은 단지 전략이나 아이디어의 우수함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진짜 지혜는 상황을 분별하고 하나님의 뜻 안에서 결정하며 타인을 살리는 방향으로 나아가는 마음입니다. 솔로몬 왕의 이야기를 잠시 한번 들려주려고 합니다. 두 여인이 한 아이를 안고 찾아왔습니다. 그리고는 솔로몬 왕에게 서로 자기의 아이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러자 솔로몬 왕은 그 아이를 반으로 쪼개어서 각 여인에게 나눠주라고 말합니다. 그러자 한 여인이 아이를 살려서 다른 여인에게 주라고 말을 합니다. 그러자 솔로몬은 그렇게 말합니다. 아이를 살려주는 그 어머니가 진짜 어머니다 라고 말하며 그 여인에게 아이를 돌려줍니다. 지혜는 눈에 잘 띄지 않지만 위기 속에서 생명을 살리는 힘입니다. 이어서 지혜의 말은 조용하지만 진실하다라는 점입니다. 본문 17절 말씀에 이렇게 기록합니다. 조용히 들리는 지혜자들의 말들이 우매한 자들을 다스리는 자의 호령보다 나으니라. 세상은 자극적인 말과 소리를 쫓지만 하나님의 지혜는 낮고 그리고 조용한 목소리로 속삭입니다. 오늘날 우리 가정과 교회, 사회에 필요한 것은 큰 소리가 아니라 깊은 경청과 성숙한 지혜일 겁니다. 지혜로운 말 한마디는 갈등을 멈추게 하고 방향을 바꾸게 하며 무너진 마음을 다시 일으킵니다. 하나님은 조용한 지혜자의 말을 통해 역사를 이어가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지혜는 크고 대단한 능력이 아니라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에서 비롯됩니다. 비록 사람들의 기억에는 남지 않더라도 하나님의 눈에는 결코 잊히지 않을 것입니다. 오늘도 지혜자의 충고에 귀를 기울이며 하나님의 음성을 따라가는 복된 믿음의 성도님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지혜의 하나님, 세상의 소리보다 주님의 지혜로운 음성에 귀를 기울이게 하여 주옵소서. 작고 조용한 목소리일지라도 그 안에 생명과 진리가 있음을 믿게 하시고 우리에게 참된 분별력과 겸손한 마음을 주셔서 지혜롭게 말하고 사랑으로 행동하는 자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